안녕하세요 여러분들, Shooting you tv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금지로 간 염마룡왕 레드 데몬 캘러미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카드는 왜 금지로 갔는지 바로 가보시죠. 캘러미티는 샤이닝 빅토리즈 첫 나왔고 유희왕 5Ds 코믹스에 등장한 녀석이죠. 레드 데몬즈 진화체로 제 효과를 보면 이 카드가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이 턴 상대는 필드에서 발동하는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이 발동에 대하여 상대는 카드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소환에 성공되면 상대 필드의 카드를 전부 효과를 무효시키는 아주 강력한 효과로 첫 번째 효과를 많이 쓰는 카드죠. 이러면서 후공이나 첫 턴에 상대 턴에 소환할 수 있는 카드 효과로 또는 후공턴 킬로 많이 쓰죠. 또 두 번 효과를 보면 이 카드가 전투로 몬스터를 파괴했을 경우에 발동한다. 그 몬스터의 원래 공격력만큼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준다라는 효과가 있죠. 한 번 효과의 강력한 효과에 모자라 두 번 효과도 정말 후덜덜하네요. 마지막 3번은 이 카드가 상대에 의해서 파괴되었을 경우 자신 묘지의 레벨 8 이하의 드래곤족 어둠 속성 싱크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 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이렇게 효과가 좋으니 여러 덱에서 사용이 되고 정작 이러니 레드 데몬즈 덱이 아닌 다른 덱에서 사용을 많이 한다. 그래서 레드 데몬즈 덱에서는 써보지도 못하고 금지로 갔다. 자, 오늘은 이렇게 금지로 간 카드 염마룡왕 레드 데몬 캘러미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금지된 카드 중에 어떤 카드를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적어주세요.